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다니엘서 10장 19절 말씀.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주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견디기 힘든 고난과 괴롭힘을 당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은총은 주께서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힘과 위로 그리고 도움이기 때문입니다. 주의 은총은 모든 적보다 강하며 모든 현자보다 지혜롭습니다. 주의 은총은 진리의 주인이요 우리를 훈련하는 교사입니다. 주의 은총은 마음의 빛이요 환난 중의 위로입니다. 주의 은총은 신앙적 헌신의 양성자요 모든 눈물의 근원입니다. 이러한 주의 은총이 아니면 우리는 쓸모없이 버려진 나무 토막처럼 마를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여, 주의 은총을 제 앞에 두사 항상 주를 따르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힘입어 항상 선한 일을 행하게 하소서.
오늘 내용은 주님의 은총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묵상하면서 한 가지가 떠올랐는데요. 저는 최근에 딸을 제 아내와 같이 육아하고 있습니다. 이제 8개월에서 9개월로 넘어가는 시점에 이르렀는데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교역자가 거의 쉬는 날이기 때문에 제가 가정에서 시간을 보내거든요. 그럼 제가 제 딸을 육아를 하고 또 아내의 일을 돕고는 하는데 참 재미난 건 뭐냐면요. 같이 낮잠을 재우려고 눕고 같이 시간을 보내려고 앉아있으면 제 딸은 저를 보고 많이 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엄마가 없고 엄마가 자리를 비웠고 엄마가 자기의 시야에서 사라졌을 때 제 딸이 느끼는 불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분명히 아빠고 제가 곁에 있고 같이 잘 수도 있고 같이 놀아줄 수도 있는데 제 딸은요, 엄마가 사라지면 그렇게 울더라고요. 조금만 사라지고 조금만 없는 것 같으면 크게 부르짖으며 우는 것을 봤습니다. 참 제 마음속으로 섭섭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보면 뭔가 부끄럽기도 하지만 왜 울까? 왜 딸이 이렇게 울까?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간단하더라고요. 엄마가 없기 때문이고 익숙했던 엄마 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그리워서 그게 어색해서 엄마를 찾는 울음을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주님의 은총도 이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의 은총이 항상 우리와 같이 계시고 항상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녹아져 있는데 어느덧 이 은혜를 잃어버리고 이 은혜로부터 우리가 점점 멀어질 때 우리로부터 터져나오는 슬픔과 그 외로움, 그런 마음들이 우리 영혼의 부르짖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을 보니까 주의 은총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위험 중에서도 안전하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버틸 수 있다는 말씀을 우리 가운데 하고 있는데요. 그 인물이 저는 다윗이라는 인물이 참 많이 생각이 났는데요. 시편 4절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있는데 이 기쁨이 어떤 것보다 크냐면 햇 곡식을 얻을 때보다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욱더 기쁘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자기에게 은총을 베푸셨던 그 하나님이 그의 삶에 계셨기에 그는 그 기쁨이 가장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보다 크다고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가 잠을 자도 평안히 누울 수 있고 잠을 잘 수 있다고까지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함께 살아갈 때 주님의 은총을 그리워하고 주님의 은총 때문에 기뻐하는 하루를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그 엄마 품이 그리워서 우는 한 아기의 울음처럼 나 오늘 주님 떠나 살 수 없습니다.
나 오늘 주님의 은총이 아니면 하루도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하면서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호흡 주시고 새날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들었던 이 본문의 내용처럼 주님의 은총이 우리의 삶에 있어야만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혹여나 주님의 은총이, 그 주의 은혜가 우리를 떠날까봐 너무나 두렵습니다. 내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질까봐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 마음을 지키고 또한 이 마음 때문에 주님과 더욱더 동행하겠다 결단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주께서 우리 마음에 두신 이 기쁨 때문에 넉넉히 고난을 이기고 넉넉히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